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이너김입니다. 자, 오늘 기가 막힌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미있습니다. 중국산 가짜금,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서 유통되고 있습니다. 심각한 이야기죠. 중국인들이 무작위로 하루에도 몇만 명씩 쏟아져 들어옵니다. 그리고 돌아다니다가 금은방에 가가지고, 아, 나 중국 관광객인데 돈이 갑자기 떨어져서 이 팔찌 팔라 그래요. 이 반지 팔라 그래요. 열 돈이에요. 그런데 좀 싸게 팔아. 그러니까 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현재 매입값보다 좀 싸게 사겠죠. 그런데 그게 가짜라 이겁니다. 참 기가 막히죠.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이게 중국의 여행객들, 여행객들 개개인이 뭐 나쁜 사람도 있으니까 그럴 수 있다고 치는데 국가 단위로도 벌어지고 있다. 야, 국가가 국가 단위로 지, 저지르는 사기. 그게 대표적인 게 뭡니까, 여러분? 전 세계에 에, 그 약을, 나쁜 약을, 펜타닐 같은 약, 나쁜 약을 수출하는 거, 그 국가 단위로 저지르는 범죄죠. 국가 단위로 가짜 금을 파는 거, 이것도 국가 단위로 저지르는 범죄입니다. 근데 이거 개인일까요? 중국 공산당이 거의 개입돼 있기 때문에 중국이란 나라가 저지르는 범죄다, 이렇게 보는 게 아마 맞을 것 같습니다. 참 기가 막힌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뭐 달러 약해져도 괜찮다, 이렇게 한마디 했어요. 그랬더니 트럼프 대통령 한마디에 갑자기 금값이 움직입니다. 달러가 약해지면 당연히 금값이 올라가고요. 달러가 강해지면 금값이 떨어지고, 이게 달러와 금은 서로 지금 시소 관계에 있는 겁니다. 자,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한마디 딱 했더니만 세계 금시장에 사십일조 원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자, 여러분 아시겠지만 일월 삼십일 날 벌어졌던 금값 폭동, 폭락, 폭락이죠. 십이 퍼센트라 그래요. 뭐 어떤 데는 십일 퍼센트, 어떤 데는 십이 퍼센트 떨어졌다고 얘기합니다. 어쨌든 단 하루 만에 십이 퍼센트 떨어진 겁니다. 그 전에도 또 육 퍼센트 떨어지고 오 퍼센트 떨어지고 그랬어요. 전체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 떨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의 이 한마디 공격일까? 아니면 우연의 일치일까? 자, 시진핑이 이 년 동안 미친 듯이 금을 사 모아서 매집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트럼프 대통령 한마디에 금값이 수십 프로 떨어졌다. 자, 이것이 중국산 가짜 금을 일러스팅한 겁니다. 자, 겉에 두껍게 금으로 입혀요. 그리고 안에는 텅스텐이 들었어. 그래서 무게를 달아보면 딱 맞아. 기가 막히죠? 자, 가짜 금 논란.
이게 지금 중국이 저지르고 있는 전 세계 범죄행위다 이겁니다. 이천이십 년, 사실은 이천십구 년에 터졌죠. 이천이십 년 초부터, 봄부터 에, 차이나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이것도 사기 사건이죠, 사실은요. 전 세계가 아직은 평화로울 때 에, 북경의 금융가가 역대급 사기 사건이 벌어집니다. 북경에서. 그게 뭐냐면 중국에서 최대 보석상입니다. 킹 골드 주얼리. 이 나스닥에도, 미국의 나스닥에도 상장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이 회사가 뭐 세, 저기 중국 최대 금, 금 유통회사니까 팔십삼 톤을 맡기고, 팔십삼 톤을 맡기고 중국의 열네 개 은행으로부터 사조 원을 빌립니다. 아, 금 맡길 테니까 돈 좀 빌려줘 이거죠. 자, 그런데 이거 당연히 금이니까 뭐 빌려주겠죠. 자, 그런데 나중에 한참 있다가 그걸 잘라봤더니 누가 그 안에 납이 들어있었어요. 가짜 금괴였던 거죠. 그리고 구리를 집어넣고 구리 위에 뒤집어 씌운 거죠. 기가 막힌 거죠. 이 나스닥에 상장돼 있는 중국 회사. 중국 회사는 나스닥에 상장돼 있어도 못 믿는다 이겁니다. 자, 구리에 금을 씌운 가짜. 자, 그래서 순금인지 아닌지 검증하는 건 그냥 이렇게 띡 대가지고 검사하는 기계가 엑스알피라는 F라는 기계가 있다고 해요. 근데 표면만 분석하는 거예요. 두꺼우면 그 안에 뭐 납이 들어있는지 구리가 들어있는지 텅스텐이 들어있는지 구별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진짜 두꺼운 거는 초음파 검사기로다가 일일이 대서 스캔을 해봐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한다 이거예요. 그리고 더 정확한 거는 금괴를 뚝 잘라보면 그 안에 진짜 금인지 아닌지 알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중국이 뭐 어떤 나라입니까? 대충 아 그랬다 치고 했다 치고 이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서류만 확인하는 중국의 헐렁한 금융 시스템이 민낯이 드러났습니다. 겉으로는 뭐 번쩍번쩍하고 백 퍼센트 금이에요. 그러나 텅텅 비어있는 중국이라는 나라하고 똑같은 겉만 화려하고 속은 빈 중국의 시스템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 안에 두께 한 일 밀리미터 정도 금을 입히고 나머지 안에 납이에요. 납. 납하고 금하고 비슷해요. 원자번호도 비슷하고. 자, 이 사건이 터지고 나서 내부에, 에, 내부에 실제 금 만들었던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사람이 이제 내부 고발자가 충격적인 증언을 했습니다. 사실은 이것, 이거요. 몰랐어요. 근데 내부 고발자가 당신네 은행에 지금 보관돼 있는 금, 예? 그 킹골드 주얼리에서 맡긴 거 그거, 그거 가짜 금이야. 그거 잘라보세요. 그 안에 구리 들었어요. 이렇게 얘기해서 알게 된 거예요, 사실은요.
자, 그래서 고발자가 충격적인 증언을 합니다. 가짜 금괴의 제작, 제조 과정 전체를 아주 폭로해버려요. 이 본토에서 가짜 금괴를 만들어가지고 홍콩으로 내보내갖고 홍콩에 도박판 있지 않습니까? 도박판 뭐 이런 조폭들이 하는 거, 그쪽들이 조폭들이 유통시킨다 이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한두 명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마어마한 공장에서 정확한 무게 다른, 에, 무게를 달아서 구리를 집어넣고 그 위에 뒤집어 씌우고 엄청난 공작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중국 공산당 간부들까지 여기 포함되어 있는 중국 국가가 한 범죄 행위다 이겁니다. 중국 공산당이 관여한 진짜 금, 진짜 금은 빼돌리고 자기들이 외국에다 저금하던지 이렇게 빼돌리고 가짜 금을 만들어서 유통시킨 거다. 누가? 중국 공산당이. 그렇게 그 진짜 금은 빼돌리고 가짜로 치환했다. 이런 작업에 소수 안 된다. 아주 대규모, 아주 공작이 필요하다. 공산당이 조직적으로 했다 이거죠. 이 내부 고발자가 시스템 자체가 완전히 뿌리부터 썩어 있다. 이런 충격적인 증언을 냈고, 이 금덩어리 가짜 이거만 일 것 같아요? 중국어 전체가 가짜예요. 이렇게 이 금덩어리 가짜, 가짜 금덩어리에 대한 거에 대해서 이거 빙산의 일각이다. 더 심한 것도 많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자, 지금 중국인 무비자 입국으로 이재명이가 오픈해놔가지고 중국이 뭐 많이 들어올 땐 하루에도 몇만 명씩 쏟아져 들어옵니다. 기가 막히죠? 지금 대한민국은 중국에서 들어온 가짜금 때문에 난리가 났어요. 무비자 입국, 입국 중국인 금붙이 팔아치운다. 금은방에서 그냥 쉽게 그냥 금은방 사장님들이 뭘 알아요? 표면만 확인하고 그냥 예. 아, 저 여행 왔다가 돈이 떨어졌어요. 금 싸게 팔 테니까 좀 사주세요. 금은방에 가서 그렇게 해가지고 사주면 뭐 진짜 금인지 알고 사겠죠. 그런데 잘라보니 그 안에 예, 납이 들었더라. 구리가 들었더라. 텅스텐이 들었더라 이거예요. 참 기가 막힙니다. 그런데 요즘은 더 교묘해졌어요. 안에다가 구리, 텅스텐 이 납을 집어넣는 게 아니라 아예 구리와 알루미늄, 아연, 주석을 합금해가지고 잘라도 똑같아. 잘라도 모르는 금을 만들어 온다 이거예요. 기가 막히죠? 참 기가 막힙니다. 자, 무게도 똑같고 색깔도 똑같고 뭐 기계로 검사해도 똑같대요. 오로지 알 수 있는 건, 이 초음파로 검사해도 그대로 똑같이 나온다는 거예요. 오로지 알 수 있는 거는 녹여보면, 그러면 녹, 녹일수록 더 노란데 이거는 녹이면 시커먼 게 된다 이겁니다. 합금이니까. 기가 막히죠?
자, 이천이십 년에 일어났던 킹골드 주얼리 팔십삼 톤 가짜 사기. 이거 중국에서는 일상이다, 이런 거. 이거 여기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런 일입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 날, 딱 사 년 전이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략했습니다. 서방 국가들이 러시아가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쳐들어갔기 때문에, 그냥 전쟁을 유발했기 때문에 서방 국가들이 제재를 가했습니다. 많은 제재를 가했는데 그중에 제일 큰 게 스위프트 퇴출입니다. 스위프트. 이게 뭐냐? 우리나라에서 돈을 실제 안 주더라도 그냥 은행에서 그냥 외국 은행으로 바로 이렇게 송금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게 스위프트예요. 자, 스위프트는 뭐냐? Society of, 아, Society for Worldwide Internet Interbank Financial Telecommunication의 약자입니다. 이백여 개국이 가입해 있고요. 예, 만 천 개 금융기관, 뭐 우리나라도 수없이 많은 금융기관이 있지 않습니까? 이 사용하는 안전한 국제 송금 시스템이다. 자, 각종 주요 은행 간에 실제 돈이 안 왔다 갔다 하더라도 지불, 송금을 할 수 있는 telecommunication 시스템입니다. 여기에서 러시아를 탁 스톱시켰어요. 그러니까 러시아가 미국에, 영국에, 프랑스에, 독일에 가지고 있는 자산 다 동결된 거예요. 동결된 정도가 아니고 그 돈을 강제 인출해가지고 우크라이나 전쟁 비용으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끝난 거예요, 완전히. 자, 여기에서 쫓겨난 러시아는 해외 송금이 지금 전혀 불가능합니다. 해외에 쌓아놨던 돈, 달러, 달러뿐만 아니라 유로와 전부 동결됐습니다. 러시아 정부가 수천억 달러가 있었는데 외국에 다 묶여버렸습니다. 다 뺏겨버렸어요. 그리고 그걸 뺏어가지고 오히려 우크라이나 전쟁 비용으로 지금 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아는 게 뭡니까? 아, 전쟁 나면은, 전쟁을 일으키면은, 정확하게 말하면 전쟁을 일으키면은 미국이 스위프트를 딱 스톱시켜버리기 때문에 외국에 돈 있는 거 꼼짝 못 하는구나. 이걸 알게 됐어요. 자, 그런데 예, 전쟁 나도 금은 다르죠. 전쟁 나더라도 금을 주고 딴 나라에서 물건 살 수 있지 않습니까? 누가 말해도 가장 강력한 현금은 바로 금입니다. 말 그대로 현금이죠. 현재 갖고 있는 금이죠. 이거를 유심하게 유심히 지켜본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중국 공산당의 시진핑이었습니다. 시진핑이 이천이십칠 년에 대만을 뺏으려고 그러는데 전쟁이 딱 터지자마자 미국이 스위프트 딱 정지시키면은 해외에서 아무것도 사올 수가 없네.
그래서 지금 중국이 무지막지하게 외국에서 그 석유를 사다가 지금 저장하고 있어요. 전쟁 나도 외국에서 석유 수입 못해도 쓸 수 있도록. 자, 그리고 다른 것도 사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시진핑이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부터 사 년, 오 년, 작년까지 이 년 동안 무지막지하게 금을 사들입니다. 자, 십삼 개월 동안 연속적으로 금을 무지하게 사들여요. 그러니까 금이 계속 달리니까 금값이 막 이천이십사 년에, 이천이십사 년에 삼십 퍼센트 올랐고요. 이천이십오 년에 육십칠 퍼센트 올라, 육십사 퍼센트 올랐어요. 무지막지하게 오른 거죠. 그래서 중국이 아, 우리, 우리 그래봐야 이십칠 톤밖에 안 샀어 이렇게 얘기했지만은 골드만삭스가 전 세계 거래, 금거래를 다 조사해 보니까 사실상 한 삼백 톤 샀더라 이거예요. 삼백 톤. 어마어마하게 산 거죠. 자, 여기 지금 이천이십이 년 기준입니다. 에, 미국이 갖고 있는 돈, 저 금이 팔천백삼십삼 톤, 독일이 갖고 있는 금이 삼천삼백오십팔 톤, 이탈리아가 이천사백 톤, 프랑스가 이천사백 톤, 러시아가 이천이백 톤, 중국이 천구백사십팔 톤인데 지금 뭐 한, 한 이삼백 톤 샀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중국도 지금 한, 에, 러시아나 독일 수준으로 이천삼백 톤 가까이 된 거예요. 에, 스위스 천 톤, 일본 팔백 톤, 인도 칠백 톤, 터키 육백 톤, 한국은 백 톤밖에 안 됩니다. 한국은 지금 심각한 상황이에요. 세계 육 위의 국가가 어떻게 금 백 톤밖에 안 갖고 있어요. 심각한 거죠. 자, 브릭스, 브라질, 러시아, 인도, 인도, 그 다음에 브라질, 에, 러시아, 인도, 그 다음에 차이나, 사우스 아프리카. 이게 다섯 개 나라죠. 미국에 반대하는 나라들입니다. 반미 국가들이에요. 브릭스 국가들이 미국이 스위프트를 차단하더라도 우리끼리 잘 먹고 잘 살아야 되잖아. 그러면서 그런 자기들끼리의 금융망을 만들려고 그러고 있어요. 그리고 어, 그래도 우리가 대빵이잖아. 중국이. 어, 우리 위안화 망으로 하자. 근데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중국은 믿을 수가 없잖아요. 자, 브릭스 국가들이 중국은 믿을 수 없으니까 좋아, 중국 니들 위, 위안화로는 안 되겠지만은 금을 갖고 있으니까 금 기반으로 하자. 예, 금 기반으로. 그래서 금 기반으로 엑스알피 망을 지금 만들어 가고 있다고 해요. 반미, 반미 국가들이. 자, 이건 뉴스에 나온 겁니다.
자, 금 기반으로 공동통화 시스템을 구축 중에 있다. 자, 시진핑 입장에서는 기가 막히죠. 야, 우리가 이제 금 기반으로 에, 그 유통, 그 돈, 에, 움직이는 망을 만들어 가지고 전쟁 나도 그냥 이 브릭스 국가들끼리 수입하고 수출하면서 먹고 살 수 있지 않냐 이거죠. 그래서 금을 왕창 매집해 가지고 미국의 의존도를 낮추고 미국의 금융 제재를 벗어날 수 있는, 예, 위안화는 안 되겠죠. 왜 딴 나라 인정하지 않으니까. 왜 하는 짓이 너무 이상하게, 예, 그러니까 좋은데, 니들 좋은데 다만 니들 위안화는 안 되고 금으로 하자 이거죠. <clears throat> 자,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에 백악관에 복귀했습니다. 취임 일성이 케빈 워시를 차기 연준으로 하겠다 그랬어요. 근데 지, 뭐 말만 그랬지 안 했죠. 실제로 이제 이천이십육 년에 지명을 한 겁니다. 이번에, 이번에 진 지명했어요. 지명하자마자 이 사람은 매파예요. 예, 강, 싸우는 사람이에요. 전쟁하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달러를 확 올리겠다는 그 뜻을 갖고 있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달러 가치가 높아지면 금값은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케빈 워시가 이제 지명됐, 진짜 지명됐으니까 작년에는 하겠다고 의지만 밝힌 거고 이번에 이제 진짜 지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하루아침에 십이 퍼센트가 떨어졌다. 그 전날도 육 퍼센트, 그 후날도 육 점 몇 프로, 합쳐서 한 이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상황이 달라졌다 이겁니다. 자, 국제 금값 뭐 오 점 오 퍼센트, 육 점 몇 프로 막 떨어집니다. 여기 보시면은 에, 이렇게 떨어졌죠. 에, 지금 왕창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금은 이 안전자산 중에 가장 확실한 안전자산이죠. 금 투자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금 투자하는 방법에는 몇 가지가 있는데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그러니까 실제 금을 사는 거예요. 금을 사갖고 막 번쩍번쩍 차고 다니거나 아니면 집에 조용히 보관해 놓는 겁니다. 자, 이거 살 때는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를 내야 돼요. 그러니까 금이 비쌀 수밖에 없죠. <coughs> 그리고 보관비도 들어가요. 겁나면 은행에다 맡겨야, <coughs> 맡겨야 됩니다. 자, 그리고 집에 놔두면 또 도난 위험도 있죠. 은행에다 맡기면은 맡기는 비용이 들어가고 집에 놔두면 도난 위험이 있고. 자, 팔 때도 또 그냥 또 금방에 가가지고 팔아야 되고 좀 복잡하죠. 이런 게 있고요. 예, 케이알엑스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나라 금거래소라는 게 있는데, 한국 금거래소가 있는데 거기에 통장을 만들어 가지고 그냥 통장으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수수료가 거의 없습니다.
매매 차익이 발생하더라도 세금이 발생하지 않아요. 그리고 자기가, 자기가 필요하면은 금으로 실제 아, 주세요 그러면 또 금을 받을 수도 있어요. 뭐 개인적으로 가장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는 금 이티에프입니다. 이티에프는 뭐냐면 주식, 우리나라 주식 전체 평가 금액이에요. 이티에프가. 금값하고 주식하고 연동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금을 주식처럼 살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근데 수수료 지출이 있고요. 좀 세금을 내야 되는 에, 불편함이 있지만 편리함만 따지면 이것도 괜찮습니다. 자, 네 번째는 금통장입니다. 금통장을 각 은행, 모든 은행이 다 금통장을 지금 발행해 줍니다. 여기 일 번 요거는, 아, 이 번 이거는 금거래소에 자기가 통장을 만들어야 되는 거고요. 요거는 금거래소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거래하고 계시는 주거래 은행에 가서 나 금통장 만들래요 그러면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은 뭐 돈을 예를 들어서 뭐 십만 원만 넣어도 돼요. 십만 원만 넣으면 되면 오늘의 금값에 십만 원어치가 여러분 통장에 찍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뭐 돈이 있을 때마다 집어넣으면 돼요. 뭐 백만 원 넣어도 되고, 백만 원 넣으면은 백만 원 넣을 때, 넣은 날에 금값에 백만 원어치가 딱 계산돼서 딱 찍히는 겁니다. 요렇게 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요건, 요거는 단점이 뭐냐면 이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예, 요걸 이제 실제로 돈으로 환전할 때 환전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장기적으로 보유하고 있으면은 괜찮은데 단기적으로 보유하고 있으면은 뭐 어제 사갖고 오늘 판다 그러면 있지 않습니까? 그 수수료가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장기 투자에는 괜찮지만 단기 투자에는 맞지 않는 방법이다. 단기, 단기 투자를 하고 싶으면 케이알엑스 금거래소 통장을 가지고 있는 게 최고 좋겠죠. 저는 뭐 두 번째 금거래소, 뭐 인터넷에서 스마트폰에서 금거래소 앱 깔아가지고 지금 당장에 살 수 있습니다. 요걸 추천드리는 바이다. 자, 이번에 한 십이 퍼센트 금이 떨어지면서 우리가 교훈을 받아야 되는 거는 레버리지를 끼지 말아라. 이게 레버리지가 뭡니까, 여러분? 내가 백만 원만 집어넣고 나서 백만 원을 담보로 천만 원치를 살 수도 있어요. 뭐 천만 원치를 샀, 백만 원 집어넣고 천만 원치 샀는데 금이 십 퍼센트가 확 빠졌지 않습니까? 그럼 천만 원에 십 퍼센트는 백만 원이 날아간 거잖아요. 그럼 깡통 계좌가 돼버리는 거예요. 또 어떻게 생각하면 마이너스 계좌가 될 수 있어요. 백만 원 날아간 데다가 <laughs> 또 어떻게 돼요? 아니, 삼십만 원 더 내야 되는 마이너스 통장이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레버리지를 끼고 사면은 금이 막 오르는 시장에서는 괜찮은데 떨어지는 시장이라든지 이런 데서는 완전히 그냥 깡통 계좌 되기 딱 십상입니다. 주식 통장하고 똑같아요. 주식 시장에서도 레버리지 끼고 사면 마이너스 계좌, 깡통 계좌 천지지 않습니까? 그게 똑같은 방법이다 이겁니다.
자, 금은 가장 변동성이 낮은 자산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변동성이 생겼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쳐들어가고 중국이 대만을 쳐들어가기 위해서 금을 매집했다가 트럼프 대통령의 공격에 의해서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가 빠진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금에 대한 거, 이, 이 모든 난리가 바로 중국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겠다. 그리고 지금 금 사는데 대단히 조심해야 되는 게 가짜금, 중국제 가짜금이 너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시대라는 거. 참 중국 공산당이 못된 짓을 무지하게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에, 설날이 열사흘 남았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에, 아스팔트에서 돌아가신 우리 김시림 목사님 표 도라지즙을 에, 광고해 드리겠습니다. 뭐 제 사업은 절대 아닙니다. 제가 뭐 이 장사하는 사람 아니에요. 자, 우리 고향 분이고 아스팔트에서 억울하게 돌아가신 우리 김시림 목사님이 재배 놓고 돌아가신 에, 도라지집입니다. 자, 도라지집이라서 뭐 가는 손가락만한 게 아니고요. 팔뚝만한 약도라지, 진짜 굵은 오 년근 육 년근 도라지입니다. 이 도라지즙 한 팩의 양은 에, 쌍화탕 한 병의 양이고요. 자, 중국인들이 가짜금으로 대한민국을 또 이렇게 혼란스럽게 하지만은 이 코로나가 지금 엄청나게 중국에서는 난리인데 중국에서는 코로나 말을 못 씁니다. 그냥 폐렴 뭐 이런 식으로 써야 돼요. 그냥 독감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여러분, 중국인들이 스스로 이거 어? 몇 년 전에 그, 그 코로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무지막지하게 죽어 자빠지니까 장례식장이 없고 화장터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중국 공산당도 할 수 없이 그냥 땅에 묻는 거, 매장을 허락했다고 합니다. 중국은 워낙 땅이 좁으니까, 아니 땅이 인구에 비해서 땅이 좁으니까 매장을 절대 금지했는데 너무 많이 사람이 죽어 화장터에서 화장을 할 수가 없어. 도대체 이십사 시간 풀로 가동해도 중국 전역에 있는 모든 화장터가 코로나 사태부터 지금까지 마찬가지예요. 전혀 바뀌지 않았어요. 그 자들이 지금 우리나라에 막 많이 들어오는 날은 몇만 명씩 쏟아져 들어오는 겁니다. 걔들이 코로나 안 갖고 올까요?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 폐가 강하면, 그죠? 천오백구십이 년에 만든 세계 최초의 민간의학서적 동의보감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이, 많이 팔린 민간의학서적이에요. 사실은 동의보감이. 중국에도 수출됐고 일본에도 수출됐고 그렇습니다. 동의보감이. 거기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청폐거담. 폐를 맑게 해주고 거담, 담, 가래를 제거해준다. 이게 청폐거담이에요. 즉 이 폐를 맑게 해서 숨쉬기 편하게 해주고 폐 면역력을 강화해준다. 폐가 강하면 당연히 뭐 독감, 감기, 코로나 전부 폐병이에요. 이거를 면역력이 강해지면 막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한 박스에 육십 봉지 들어있는데요. 매일 드셔도 두 달, 뭐 가끔 빼먹으면 세 달 너끈히 드실 수 있어요. 이게 한 칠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거 구입하실 분들은요, 에, 설날 에, 특집으로 세 박스 사시면 한 박스 더 드린다고 해요. 한 박스에 팔만 원인데 네 박스면 삼십이만 원이잖아요. 근데 한 박스를 그냥 더 드리기 때문에 삼팔 이십사, 세 박스 가격으로 네 박스를 드린다 이거예요. 여러분 설날 여러분도 가족도 부모님도 자식들도 이만한 선물이 없을 거고요. 또 친지집에 갈 때도 이만한 선물이 없을 거예요. 묵직하고 진짜 몸에 정말 좋은 거지 않습니까? 그죠? 여기에는 순수한 약도라지하고 그 이 감초, 대추, 그 다음에 배밖에 안 들어갑니다. 일체 다른 물이 안 들어가요. 다른 게 안 들어갑니다. 자, 구입하실 분들은요, 김실임 목사님 사모님, 남영우 사모님 농협계좌 삼오육 일사이일 사사오일 공삼 계좌로 이십사만 원 입금하시고요. 받으실 분 주소 성명만 공일공 이삼팔칠 구구삼칠로 문자 보내주시면 이틀이면 도착한다고 합니다. 지금 이제 구정이 열사흘 남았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구입해서 구정 선물로 쓰시고, 이번 겨울에 폐렴, 감기, 독감 없이 건강한 겨울을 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충성.